안녕하세요. 자동차로 인연을 만들자 민플입니다. 오늘은 쏟아지는 10월 할인 E클래스 10대 선착 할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제가 정말 긴급하게 찾아왔습니다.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앞으로도 빠르고 높은 프로모션으로 차량 출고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너무 급박하기에 제가 바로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200 AMG 라인 5대, 2300 AMG 라인 5대 이렇게 해서 총 10대분으로 선착 세일 진행하고요. 할인은 200 AMG 라인 900만원, 2300 AMG 라인 1000만원 모두 자사타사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. 이번 선착 세일이 얼마나 큰 할인이냐면 2300 AMG 라인 기준 지난 25년식의 최고가 할인과 동일합니다. 그리고 지금 26년식 메인 차량을 이런 할인에 판매하는 브랜드가 없어요. 아우디는 26년식이 아예 들어오지도 않았고 BMW 5 시리즈는 지금 굉장히 논란이죠. 26년식 5 시리즈는 25년식 5 시리즈와 차량가는 똑같지만 일단 스마트키도 하나 빠지고 모션 센서랑 M배지 등등 여러 가지 옵션 사항들이 빠집니다. 그리고 할인도 지금 450에서 많게는 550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번 달 할인 좋은 이 세그먼트를 찾는다면 무조건 E클래스를 선택하셔야 되고요. 특히 강조드리고 싶은 모델은 200 AMG 라인입니다. 많은 분들이 벤츠를 구매하시려다가도 고민하는 이유가 벤츠의 시트 컬러 추가 비용 때문에 한 번 더 재고를 하시는 것 같아요. 보통 베이지나 브라운 시트를 선택하면 시트 컬러 추가 비용 30만 원이 붙죠. 하지만 시트 추가 비용만 붙는 게 아닙니다. 이런 컬러가 들어간 시트들은 black roof liner라고 해서 실내 천장이 까만색으로 들어가는 차량들이 대부분이에요. 물론 이 black roof liner도 무상 추가가 아니라 70만 원 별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화사한 실내 컬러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115만 원이라는 추가 비용을 지불하고 그동안 E클래스를 운행하셨습니다. 하지만 200 AMG 라인은 이런 추가 비용 자체가 없고요. 그래서 딱 8천만 원 선에서 싹 정리를 하실 수가 있고 아방가르드 등급에서는 200만 원이라는 금액을 내고 추가해야만 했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AMG 라인에는 기본 적용으로 들어간다. 그래서 아방가르드와 금액 차이는 350만 원 나지만 익스테리어도 2300이랑 똑같고 인테리어는 잠자리 핸들에 이런 여러 가지 추가 사항들까지 생각하면 무조건 200 AMG 라인 이번 달 선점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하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선착순 차량이기 때문에 이번 달 최고의 조건으로 출고 원하시는 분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, 금액적으로 이득 볼 수 있는 차량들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